안녕하세요. 오늘 또 이렇게 첫, 첫날 새해를 이렇게 밝았는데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오늘도 두, 어, 페인팅을 먼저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 캔버스는 이제 화판이 아니라 캔버스인데 캔버스 위에 예전에 이렇게 밑, 밑작업을 한 상태에서 제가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이게 속에는 젯소를 칠을 한번 하고 지금 가까이 보시면 이런 노란색은 오공본드 같은 그런 우드본드를 한번 발랐고요. 그 위에 이제 그냥 약간 파운데이션 색깔이 들어가 있는 그런 화이트에다가 약간, 약간 탁하다고 그래야 되나? 약간 펄감이 나는 그런 컬러의 유화를 섞어서 화이트가 아닌 밑색을 한번 발라봤고요. 그리고 이제 완벽하게 이렇게 마른 상태에서 제가 이제 유화를 한번 풍경을 그려보려고 하는데요. 이거는 뭐에 살짝 긁혔답니다. 어쨌든 여기다 진행을 할 거고, 그래서 오늘 하고 싶은 건 이제 해가 떴기 때문에 약간 그런 하늘 위에 이렇게 노을이 해가 뜨는 것 같은 그런 풍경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유화에 오늘은 linseed가 아니라 테레핀 오일을 이용할 거고요. 컬러는 지금 보이다시피 티타늄 화이트랑 그리고 permanent yellow, 그리고 viridian, 아, vermilion 컬러, 그리고 ultramarine, burnt umber, 이거는 이제 아이보리 블랙을 해서 요 정도만 색을 진행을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오늘도 하루 만에 끝내진 않고요. 약간 시간을 두고 그리는 유화로 진행을 할 거고요. 밑색을 한번 간단하게 칠해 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테레핀 오일을 좀 발랐고요. 우선은 ultramarine blue를 빈 약간 더러운, 더럽지만 재사용이 가능한 <laughs> 약간 화이트가 좀 섞였죠? 그런 컬러에서 ultramarine blue를 섞습니다. 섞고 티타늄 화이트 조금만 섞고요. 그래서 어, 기존에 했던 다른 유화보다는 이게 티타늄이 들어갔기, 아, 뭐라 그러지? 테레핀 오일이 들어갔기 때문에 좀 얇은 터치의 그런 유화 그림이 될 것 같고요. 지금 burnt umber를 섞었습니다. 화이트, 티타늄 화이트, ultramarine blue, 그 다음에 burnt umber, 이 세 가지 색을 섞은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제 간단하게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또 스케치가 없이 들어가잖아요. 한 여기, 한 여기 정도까지 하늘로 잡고요. 그러면서 이것도 지금 눈 오는 풍경이기 때문에 한 여기쯤에 약간 얼음판이 될 거예요. 이쯤, 이쯤에 살짝 스케치를 붓으로만 하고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하늘이면 약간 이제 노을이 지는 풍경이 되거든요. Blue, ultramarine blue 중간에 살짝 섞죠. 지금 테레핀을 바른 상태이기 때문에 되게 물같이 잘 펴발려질 수가 있어요. 개인적으로 이렇게 캔버스에 올이 막 보이는 거, 이렇게 우둘투한 그런 면이 보이는 걸 좋아라 하지 않아서 이렇게 얇은 거 할 때는 약간 밑작업을 하고 들어가는 게 개인적으로 낫더라고요. 근데 뭐 테레핀 드로잉 같은 경우는 그냥 간단하게 했었고요. 예전 영상에 보시면. 근데 방금 이거는 지금 burnt umber 컬러를 좀 섞었고요. 이 상태에서 무슨 컬러가 되냐면요. 이제 파란 톤에서 약간 이제 노을 지는 그런 컬러로 바꿀 겁니다. 그럴 때는 붓을 바꿔서요. 한 십이 호 정도? 그래서 테레핀 오일로 살짝 적시고, 그 다음에 permanent yellow에다가 너무 튀잖아요. 그럴 때는 티타늄을 그대로 이만큼 떠서 titanium white 연해지죠. 그냥 이렇게 캔버스에서도 물감을 섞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너무 옐로우기가 많이 돈다 싶으면 여기다가 vermilion을 살짝만, 요 정도만 떠서 여기쯤에 이렇게 발라주고요. 지금 되게 튀는 거 알아요. 근데 이게 섞일 거기 때문에 한번 보세요. 이, 이런 상태에서 너무, 어, 테레핀은 많이 썩, 섞지 않았어요. 지금 계속 약간 된 느낌의 컬러로 위아래 그라데이션을 주려고 그러거든요. 잠깐만, 노란색 한 번만 섞을게요. 한 여기쯤에. 왜냐면 여기쯤에 이제 나무가 들어갈 거거든요. 나무. 여기. 그래서 여기는 계속 이런 컬러로 진행되고요. 그 다음에 붓을 하나 또 바꿀게요. 그 다음에 여기, 여기에서 밑으로, 그러니까 해가 뜨는 부분 아래 부분은 약간 회색 톤이 도는, 뭐라 그러지? 되게 노랗지 않, 않으면서 이제 어두움에서 밝아지는 느낌이기 때문에 여기는 약간 회색 톤이 돈답니다. 회색 톤이 이렇게 돌죠. 방금 화이트에다가 있는 이 blue, 어, burnt umber 색깔 섞어 놓은 거 있잖아요. 그거를 조금씩 이렇게 비벼서 섞은 거 보이시죠? 그냥 그런 식으로 쓰고요. 그 다음에 아까 노을진 그 부분이랑 적당히 섞습니다. 이런 식으로.
섞어지죠? 이렇게. 그리고 요 윗부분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대략 티 안 나게 섞고, 여기도 붉은 데도 위에 불, 붉은 이 부분도 블루톤이랑 좀 섞어주고요. 그러니까 너무 튀지 않는 느낌으로 적당하게 섞습니다. 이 정도가 보이시나요? 지금. 그리고 맨 처음에 여기를 칠했던 이 붓 있잖아요. 큰 붓. 이걸 다시 가지고 와서요. 블루를 좀 더 섞고 burnt umber 조금씩. 윗부분이 살짝 강한 것 같아서 색깔 조절을 다시 해볼게요. 그래서 이 정도를 계속 섞은 다음에 계속 톤을 맞춰주고요. 이렇게, 이렇게 색을 노을 찍는 이런 풍경들이 잘못하면 색이 너무 세, 세 보이면, 어, 살짝 그 유치하다고 그래야 되나? <laughs> 표현을 어떻게 해야 되지? 유치한 느낌이 날 수 있어서요. 그 약간은 다운을 시키면서 색감을 그러면서 조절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요렇게 색깔을 우선 맞춰봤고요. 그 다음에 요게 아랫부분에 같은 톤인 것 같아서 내려왔어요. 같이. 그리고 여기, 여기는 이제 다 눈밭이에요. 눈밭인데 이미 기존 그 컬러 자체가 조금 완전 화이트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좀 파운데이션 화이트랑 섞은 이 톤을 좀 살리면서 진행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볼 때는 약간 얇은 붓을 이용해서 눈을 화이트를 좀 섞-, 아, 테레핀 오일 좀 섞어서요. 티타늄 화이트에다가 살짝, 어, 블루 컬러를 섞습니다. Ultramarine blue. Burnt umber 조금만 섞을게요. 그래서 요 정도의 톤이 나오면 이걸 그냥 좀 가지고 올게요. 저는 여기쯤에 그냥 눈이 되게 화이트 같을 것 같잖아요. 그냥 하얀 눈일 것 같은데 이게 좀 다른 게 뭐냐면 한번 맞춰보실래요? 화이트가 아닌 뭔가 다른 색을 섞어야 될 것 같은 거? 바로 노을 같은 태양이 뜨고 있기 때문에 그런 여기 빛이 여기에 반사되는 그런 톤을 연출을 할 거예요. 그래서 티타늄 화이트 조금만 떠서 옆에다가 한 다음에 여기다가 퍼머넌트 옐로우 조금 섞고 살짝 버밀리언 요 정도 해서 요런 톤. 이것도 좀 센 것 같아요. 화이트 다시 조금 가져와서 색을 계속 맞추는 거예요. 한 번에 막 할 수가 없으니까 팔레트나 또는 지금 제가 조금 조금씩 섞는 거를 한번 잘 눈여겨보시고 그걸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시고요. 이런, 이런, 이런 컬러가 중간, 중간중간에 눈에 나오게 알 수 없는 색이죠. 약간 불그스름한 톤이라고 그래야 되나? 불그스름한 화이트? 옐로우 톤을 조금만 더 넣겠습니다. 화이트 좀만 섞고요. 이렇게 계속 저는 색깔을 팔레트나 아니면 캔버스에서 조절을 하고 들어갑니다. 이렇게 중간중간에 어느 정도 눈의 색감을 맞춰줍니다. 이거는 이렇게 눈이 그냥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한, 하면서 계속 어, 티타늄 화이트 다시 조금씩 이렇게 맞추면서 색을 점점 한 톤이 아닌 다양한 톤이 나오는 눈밭이 되도록 이렇게 톤의 변화를 이렇게 화면상에 나타낼 거고요. 이게 모작이라서 또 그림을 보고 그리는 거라서 원작을 그린 그 작가분의 색감을 어느 정도는 좀 닮게 해보려고 해보는 거고요. 그 정보는 내용 부분에 올려드릴게요. 요 정도 했다면 여기는 이제 약간 블루톤이 감도는 그런, 어, 눈빛이 되도록, 눈이 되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티타늄 화이트에다가 음, 울트라마린 블루. 지금 계속 울트라마린 블루만 쓰고 있어요. 단조롭죠? 색이?
근데 이제 약간 이 그림이 원작을 보시면 알겠지만 울트라마린이 많이 쓰여 있어요. 그러니까 울트라마린 블루가 많이 섞여 있는 것처럼 보여요. 울트라마린 블루는 이제 약간 군청색에 가깝죠. 그래서 굉장히 쿨한 느낌이 난다고 그래야 되나? 그러면서 되게 보랏빛이랑 퍼플 같은 컬러랑 잘 어울려요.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그림 원작도 퍼플 그림이 되게 많이 들어가 있답니다. 그래서 좀 이따가 어느 정도 되면 바이올릿 컬러 좀 섞어서 여기나 여기쯤에 좀 터치를 넣어줄 겁니다. 그래서 뭐 요, 요 정도로 이렇게 어느 정도 눈밭을 만들었다면 사실 더 해야 돼요. 이게 더 아무리 얇게 그리는 거지만 약간 좀 더 하고 싶어요. 좀 시간을 두고. 그렇지만 어느 정도 어디쯤에 형태가 나오는지 대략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은 그래서 작은 붓을 하나 또 꺼냈고요. 이 호예요, 이 호. 테레핀 오일을 좀 섞습니다. 섞어서 이거는 뭐냐면 아이보리 블루, 아이보리 블랙, 그냥 블랙 컬러고요. 여기다가 살짝 burnt umber를 섞습니다. 그러면 아이보리 블랙이 약간 따뜻한 검정색이라면 여기다가 burnt umber를 좀 섞어주면 너무 센 블랙이 아닌 것처럼 보여요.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너무 잉크색이 좀 별로더라고요, 개인적으로. 그래서 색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걸로 뭘 할 거냐면 아까 여기쯤에 나무가 막 있다고 그랬잖아요, 멀리서 보이는. 그래서 이렇게 어두운 색을 대충 이렇게 잡아줄게요. 한, 한 번의 터치로. 그리고 위에 요런 데가 좀 마르면 이제 잔가지를 치는 부분을 다음 시간에 보여드릴게요. 왜 이, 이런, 이런 지금 제가 풍경을 계속 그려보는데 왜 나무가 이렇게 계속 어두운 색이 나올까요? 나무는 원래 까맣지 않잖아요? 노을이 지거나 약간 어두운 뒤에 하늘이 어둘, 어둡다 싶으면 이런 색깔이 나오는 것 같아요. 어두운 색의 나무나 풀 이런 게. 생각해보니까 이게 여기 뒤에서 태양이 뜨거나 또는 태양이 지니까 나름 이거 그림자, 어, 해를 등지고 있기 때문에 어둡게 보이는 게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드, 들었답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계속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지금 막 wet on wet이기 때문에 여기에 굳지 않은 상태에 계속 올리기 때문에 물감을 계속 가지고 와야 돼요. 밑에 색이 올라와서 약간 회색으로 바뀌어요. 원래 사실 이걸 완벽하게 마른 다음에 해도 되는데 어느 정도 좀 형태를 잡고 다음 시간을 맞이하고 싶었습니다. 아, 여기쯤에, 그러니까 이 정도, 한 요 정도는 하고 어느 정도 말린 다음에 또 이렇게 들어가야 저 같은 경우는 묘사가 좀 더 하고 싶더라고요. 이게 없는 상태로 이런 대충의 이런 실루엣이나 이런 게 없는 상태로 어, 다 레이어 한 번이 다 마른 상태에서 하려고 하면 좀 뭐라 그래야 되지? 이건 그냥 제 생각인데 어, 느낌이 그렇게 하고 싶은 생각이 안 들어요. 그리고 약간 이렇게 속에 있는 컬러랑 믹스되면서 나오는 그런 약간 그런 느낌도 좀 좋아하거든요. 그랬을 때 그림이 약간 덜 돼 보이지만 음, 어느 정도 묘사를 하고 싶은 중간 단계라고 그래야 되나? 그걸 어떻게 표현하지? 그런 게 있어요. 하다 보면 묘사를 하고 싶은, 딱 묘사를 하고 싶은 그 중간 단계? 거기를 만들어 놓고 말리는 단계로 저는 좀 들어가는 편인 것 같아요. 특히 유화를 할 때. 왜냐면 유화는 항상 말리는, 그 말리고 건조하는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만약에 그냥 wet on wet 방식으로만 그냥 끝내는 게 아니라면 기본적으로 유화는 좀 이렇게 건조하는 시간과 타이밍을 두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 그려야겠습니다 할 때 그리고 싶은 단계까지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좀 한 템포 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여기까지 오면 좋겠어요. 여기까지. 약간 틀린 것 같아요, 형태가. 그래서 약간 이렇게 눈 사이에 살짝 갈라진 틈을 블랙으로, 아이보리 블랙과 burnt umber를 섞은 이 컬러로 계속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대충의 스케치, 자리 잡는 거라서 자리 잡는다라는 말이 괜찮겠네요. 이 정도쯤에 약간 잔터치가 올 거라는 그런 표시, 그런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은 이제 어떻게 하냐, 그 남색을, 그러니까 하늘을 썼던 이 칼라 붓을 다시 가지고 오고요. 있죠? 그 다음에 여기를 다시 메꿔주고요.
너무 그냥, 그냥 끝내지 않습니다. 살짝은 다음 시간에 그리고 싶게끔 만들어 놓고 끝냅니다. 저는 이렇게 만들어 놓고 여기도 약간 비쳐요. 위에 여기, 여기 부분 여기 비치게끔 나와요. 그래서 이 부분은 다음 시간에가 아니고요. 살짝만, 아이고 화면이 흔들렸네요. 살짝만 요, 요거 핑크빛 화이트 썼던 그 컬러의 붓으로 어느 정도 테레핀 오일 조금만 섞어서 살짝만 버밀리온 넣고 요런 컬러가 나오게끔 만들어준 다음에 다 보이시죠? 이 정도 크기로도. 화면이 크다 보니까 물감을 섞는 걸 자세히 못 보여드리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쯤에 좀 비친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좀 한번 이게 마르면, 전체 마르면 그 다음에 이제 묘사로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어느 정도 한 톤이 말, 이게 전체적으로 마르면 그 다음에 그 뭐지? 묘사하는 걸로 들어갈 건데요. 잠깐만. 그 전에 아, 이십 분이 넘었네요. 잠깐만, 제가 여기, 여기 조금만, 조금만 손보고 대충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붓이 그 약간 살짝 어두우면 이쪽 톤이 살짝 눈밭이 어두우면 좋겠거든요. 그럼 이렇게 한번 쭉 한번 따라해 보세요. 그러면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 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